오늘 말씀은 시편 육십일 편 삼 절 사 절의 말씀입니다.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원수를 피하는 견고한 망대이심이니이다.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내가 주의 날개 아래로 피하리이다. 다윗이 항상 하나님을 의지했던 사람인데 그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있냐면 내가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그랬습니다. 어려울 때만 하나님 의지하고 피하는 것이 아니라 영원히 주의 장막에 머물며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하고 싶은 마음, 내가 어려울 때나 평안할 때나 관계없이, 내가 원수에게 쫓길 때나 승리해서 영광 가운데 있을 때나 관계없이 계속해서 하나님의 장막에 머물기를 사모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아, 정말 하나님 중심적인 삶, 하나님 품에 계속 머물고 싶은 그 마음이 느껴집니다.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아, 설교할 때만이 아니라 예배할 때만이 아니라 기도할 때만이 아니라 일상생활 중에서 기쁜 일이 있건 슬픈 일이 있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머무는 마음이 있어야 되겠다. 저도 도전이 되고 은혜가 됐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내가 항상 하나님 안에서 머물러야 되겠다고 생각을 한 적이 있습니까? 내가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서 그것이 나와 함께 계속 하기는 원하는데 진짜 능력이 많으시고 나를 사랑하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그 하나님의 품속에 계속 머물고 싶은 마음이 있는가? 우리 각자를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풍부한 재물 가운데 머물기 원하는 경우도 있고 또 많은 사람들의 인정과 인기 가운데 거하고 하자 하는 마음도 있고 건강한 육체로 기분 좋은 감정으로 내가 계속 살고 싶은 마음도 있지만 그 어떤 것보다 아, 내가 하나님 품 안에 머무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그분의 사랑과 그분의 위로와 그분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머무는 마음과 생각이 됐으면 좋겠다. 이런 결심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은 짧은 육체의 삶 아닙니까? 나그네와 같은 이 땅의 육체의 삶 속에서 내가 안정감을 누리려면 하나님 품에 머무는 마음과 생각이 돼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는 이 땅에서 갈수록 낡아지고 쇠하고 흙으로 돌아갈 준비를 하지만은 우리 영혼만큼은 계속해서 하나님께 마음을 두고 하나님을 향하고 그분의 품에 계속 머무르려고 신경을 쓰고 노력함으로 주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거나 끊어지는 사람이 아니라 항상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셔서 주님의 그 긍휼과 어루만지심이 날마다 내게 임해서 내 마음이 위로받고 새 힘을 얻고 그 힘으로 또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을 경배하고 주님께 계속 깊이 들어감으로 주님도 계속 내 안에 깊이 역사하시는 복된 심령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하겠습니다.